안녕하세요. 엄마의가정식입니다. 오늘은 오이와 크래미 준비했습니다. 불 안 쓰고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오이 크래미 무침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이 1개 준비했고요. 크래미 5줄, 파프리카 노란 거, 빨간 파프리카, 양파 반개 준비했습니다. 먼저 양파 반개는 곱게 채 썰어주세요. 채소 써는 동안에 매운맛을 빼기 위해서 찬물에 좀 담가 두겠습니다. 오이는 쓴맛 나는 양 끝을 잘라내세요. 4등분으로 자르세요. 오이는 씨를 빼고 돌려깎기를 하세요. 돌려깎기가 힘드시면 양쪽 가장자리를 썰어서 채 썰어도 됩니다. 절이지 않을 거라서 곱게 채 썰겠습니다. 크래미 5줄은 결대로 찢어주세요. 크래미 대신에 맛살로 하셔도 됩니다. 잘 찢어지네요. 파프리카는 반만 사용할 거예요. 하얀 부분은 제거하고 곱게 채 썰어주세요. 물에 담가놓은 양파는 체에 건져서 물기를 좀 빼주세요. 새콤달콤한 소스 만들게요. 설탕 1큰술 넣으세요. 식초는 3큰술 넣겠습니다. 매실액 2큰술, 간마늘 1큰술, 소금 반 작은술 넣으세요. 명겨자 한 작은술 넣으세요. 후추도 톡톡 넣어주세요. 설탕이 녹도록 잘 저어주세요. 물기 뺀 양파까지 채소 모두 준비했습니다. 볼에 양파, 오이, 채소 모두 넣어주세요.
소스를 적당히 부어주세요. 채소와 소스가 잘 섞일 수 있도록 살살 버무려주세요. 나머지 소스도 모두 부어주세요. 살살 버무리세요. 드셔보시고 설탕, 식초는 취향껏 맞추셔도 됩니다. 새콤달콤하고 아삭한 오이크래미무침 맛있게 만들어졌습니다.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